그 요즘에는 아파트 같은데 집집마다 태양광 패널 달잖아요.
요즘엔 그런 거 하면 국가에서 보조금도 주더라고요.
근데 그러면 집에서 핵발전기 만들 수 있으면 직접 만들어서 발전기 돌려도 돼요? 그거 온실가스도 안 나오고 나름 친환경적인데.
뭐 당연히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겠지만 원자로를 지으려면 건설 허가를 받으셔야 하고요. 건설 허가는 원자로를 지을 만한 기술 능력이 있어야만 나와요.
엥? 꼭 건설허가를 받아야 돼요? 엄청 조그맣게 만들면 건설까지는 안 해도 될 수 있잖아요.
원자력 발전은 보통 핵연료를 이용해서 엄청난 양의 물을 끓이는 거니까 그렇게 작아질 수는 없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나사에서 이천십팔 년에 일 미터 정도 크기에 십 년간 일만 와트 정도의 전력을 내는 초소형 원자로도 개발했다고 하네요.
어, 그러면 건설허가 안 받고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뭐 건설할 필요는 없어질 테니 건설 허가는 안 받아도 될 텐데요.
좋았어. 우리 집에도 하나 놔둬야겠다.
하지만 핵연료를 쓸 때에도 허가를 받아야 해요. 농축되지 않은 우라늄을 삼백 그램 미만으로 사용할 때에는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지만 원자력은 사실상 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쓰는 거니까 허가 없이는 발전기는 못 돌린다고 봐야겠죠.
앵이, 근데 그거 몰래 돌렸다가 들키면 어떻게 돼요?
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.
삼천만 원이요? 음, 십 년 전기료라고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.
당연히 발전기랑 연료도 몰수되는 거니까 손해만 막심하죠.
아니?
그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이 방사능 피해를 입었다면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도 있고요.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도 있어요. 거기에 손해배상까지 할 걸 생각하면 빈말로도 이득이 된다고는 말씀드리기 힘들죠.
역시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거로군.
그리고 큰 사업에는 큰 비용도 따르는 법입니다. 근데 방사능은 안 무서우세요?